후원 한 줄로 얘기하면 뭐에 대한 얘기다?
산맥 여행 중에 있었던 회색 곰과의
어떤 회색 곰과의 만남.
내용 요약 1번.
2번 산맥 여행했을 때 어떤 회색을 보았다.
산맥에 여행했을 때 어떤 회색 곰을 보았다.
회색 곰을 보았다. 2번.
처음엔 즐거움을 느꼈으나 그 녀석이
처음에는 즐거움을 느꼈으나 있다는 걸 느끼고는 내 몸이 얼어붙었다.
느끼고는 내 몸이 얼어붙게 되었다.
3번.
즐거움이 변하여 곰의
즐거움이 변하여 곰의 먹이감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존의 문제로 변하였다.
네, 어휘 봅시다. Trip,
연애.
Grizzly bear, native,
자연의
habitat, every once in a while. 너 아까 시험 본 거 아니야?
알았어요?
이따금이라 이따금. 아, 이거 어려운 단어 하나도 없는데 왜 이런 걸 보지 그냥. Sniff,
냄새를 맡다.
킁킁거리다. 아, deeply, 깊게, realize, giant, freeze,
깨닫다. 거대하지. 넘다.
no longer, wonderful,
없
experience, issue, survival, motivation, meat, clearly, menu.
메뉴.
아, 그냥 메뉴야, 말 그대로 메뉴. follow, scent,
따라다. 냄새.
delighted, scared, relieved, frustrated는
얼어붙다.
좌절한. 얼어붙는 freeze, frozen 그거지. 자, 본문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On a 2-week trip in Rocky Mountain, 로키 산맥으로의 2주간에 걸친 여행 중에 I saw a grizzly bear, 나는 회색 곰을 보았습니다. 어디에 있는, 그의 자연 서식지에 있는 회색 곰을 보았어요. 처음에 I felt joy, 내가 기쁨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내가 봤기 때문에. Watched 밑줄 치고 지각동사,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인 walk가 나온 거지, 그쵸? 그 곰이 땅을 가로질러 걸어가는 걸 내가 직접 봤기 때문에 내가 기뻤어요. 야, 내가 드디어 야생곰을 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예.
He stopped every once in a while. 그가 가끔 멈춰서 to turn his head about. 머리를 여기저기로 돌렸어요. 콤마 찍고 ing, 분사 구문이라고 그랬죠?
예.
깊게 코를 킁킁거리면서.
He was following the scent of something. 그가 무언가의 냄새를 쫓고 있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I began to realize. 내가 깨닫기 시작했어요. 뭐를? 거기 that은 목적어 자리 나왔지, 그치? 목적어 자리에 나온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연결사 that, 접속사 that. 매일 하는 거지, 그치요? 지문마다 한 번씩 꼭 나온다고 했던 거예요. 이 거대한 동물이 나를 냄새 맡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I froze. 내 몸이 얼어붙었어요. This was no longer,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그런 얘기죠. 이건 더 이상 멋있는 경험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뭐였어요? 지금은 생존의 문제였던 것이지. 그 곰의 동기, 가끔 가다가 서면서 깊게 냄새를 맡는 것은 was to find meat to eat, 먹으려고 먹을 수 있는 고깃거리를 발견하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내가 바로 분명히 그 녀석의 메뉴에 올라 있었던 것이지요.
이거 쉽네요.
쉽죠? 정답은 2번.